디지털 서클은 운전 상태나 색상 선택에 따라 디지털 서클의 조명 색상으로 일부 기능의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내기 표시부는 에어컨이 운전할 때 희망하는 온도와 부가 기능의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내기 버튼부는 리모컨 없이도 전원을 켜고 끄거나 희망하는 온도와 바람의 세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제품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냉방 제습 버튼은 냉방이나 제습, 공기청정과 같은 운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쾌적 파워 버튼은 쾌적 절전, 아이스 쿨 파워 및 스마트 케어 운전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온도 조절 버튼은 희망 온도를 십팔 도에서 삼십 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바람 세기 버튼은 바람 세기를 일부터 오까지 단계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바람 방향 버튼은 좌우 토출구에서 나오는 바람 방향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된 바람 방향에 따라 에어가드가 작동하여 바람의 방향을 바꿔줍니다. 한쪽 바람 버튼은 좌우 원하는 방향으로만 바람을 보내 쾌적한 간접 바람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열대야 취침 버튼은 숙면을 돕는 열대야 취침 운전을 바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눌러 제품을 켠 상태에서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누른 후 좌우 버튼을 눌러 라이팅 선택 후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무드 라이팅은 제품 전원이 꺼졌을 때 서클의 가장자리에 나타나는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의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누른 후 무드 라이팅을 선택 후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누른 후 기기 항목에서 좌우 버튼을 눌러 소리 크기를 선택하여 좌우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설정 오케이 버튼을 누른 후 기기 항목에서 좌우 버튼을 눌러 화면 밝기를 선택하여 좌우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